그 다음 페이지가 may를 시작하는 건데 우리가 저 앞부분에서 이 앞부분을 가볼까요? 앞에 페이지 가면 여기에 다른 데는 to에 다 동그라미가 돼 있는데 여긴 안 돼 있어요 이러더라고. 아주 훌륭한 학생이죠. 맞아요. 여기도 RV 씁시다 뭐. 여기도 RV 쓰고 여기다가도 RV 씁시다. 그럼 다 RV 쓴 거냐? 유나야? Be able to 다 동그라미 된 거지? 꼼꼼하게 하세요. 여기에는 to가 동그라미가 안 돼 있어 이러잖아요. 그건 걔가 그걸 외울 때 왜 다 to가 동그라미가 되는데 얘는 왜 안 돼 있지? 이러면서 똑같이 쓴 거잖아요. 훌륭합니다. 선생님이 잘못한 거예요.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뭐 다 뻔히 똑같은 거라서 큰 의미가 없어가지고 했는데 꼼꼼하게 공부하는 사람은 이게 왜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없지? 이러면서 동그라미 없는 채로 외우잖아요. 좀 이따 시험장 봐보세요. 다른 사람 했던 거. May로 갑니다. May라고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추측과, 추측이 뭐야? 뭐뭐일지도 모른다. 허가, 뭐뭐 해도 좋다. 허가가 되니까 얘랑 같은 말이 되네요. Can. 문장은 너무 당연하겠지만 요 두 개와 요 두 개가 요거까지 T가 돼. 다섯, 여긴 다 T 해야 돼요. 니네가 처음 이런 걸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처음에 겪어보면 알겠지만 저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근데 봅시다. 또 연습하자. She may go out. 몇 형식이야? 헤이나. 이야, 끝내주네요. 야, 일형식 쓸 때 봐봐라. go에 밑줄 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어디 밑줄 쳐야 돼, 헤이나? May go가 하나의 동사야. 이걸 동사 부라고 해요. 1V예요. 그러면서 may는 세모치고 조일. go도 세모치냐? 세모 안 쳤죠? 그냥 go의 1V인데 RV라고 씁니다. 1V인데 RV죠. 그 여자는 나갈지도 몰라. 추측이에요. 뭐뭐일지도 모른다. She may not go out. 자, may에 세모치고 은성아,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 다음에
not에 세모치고 may랑.
그렇지. go는 RV만 쓸, 1V RV 쓰지 뭐. 일형식이다. 옆에 보어나 얘는 out은 그런 품사가 뭐라는 거냐? 지은아? Out은 품사가 뭐라는 거야?
부사.
아, 훌륭합니다. 왜 부사인지 알아?
도강아, 부사는 비동사 옆에 오는 거야? 일반 동사 옆에 오는 거야?
일반동사.
일반 동사 옆에 오는 거야. 비동사 옆에 뭐가 오니, 얘들아? 니네가 처음에 했던 handout 아니야? 비동사 옆에는 형용사 오고 일반 동사 옆에는 부사가 온다며. 그게 처음에 안 되면 계속 힘들다니까? 네가 심심하면 일과를 펼쳐보고 쓰면서 외우고 있어야 돼요. 얘는 일반 동사니까 왜 부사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she may go라는 주어 다음에 동사밖에 없어요. 밑에 해도 좋다 이렇게 되면 can하고 같은 can도 허가가 있잖아요. 할 수 있다라는 뜻도 있고 can의 뜻이 두 가지잖아요. 1.
능력.
할 수 있다. 또 2. 해도 된다. 아, can이 할 수 있다 해도 된다는데 이 해도 된다라는 의미구나. may는 일지도 모른다 해도 된다는데. 그쵸? 정리를 해볼까요? 뭘요? can과 may가 첫 번째 뜻은 둘 다 can의 첫 번째 뜻은 뭐뭐 할 수 있다. may의 첫 번째 뜻은 뭐야? 뭐뭐 일지도 몰라. 추측이란 말이야. 두 번째 뜻은 뭐야? can이 뭐뭐 해도 된다. 아, 첫 번째 뜻은 다를지 몰라도 두 번째 뜻은 둘 다 똑같이 뭐뭐 해도 된다가 있구나. 사진 정리하자. 넘어갑니다. 자, 밑에 갑니다. You may sit here. 몇 형식인 거야, 가인아?
1형식.
손가락. 그렇죠. May sit이 1V이고 may는 조동 1, sit은 1V의 1동이야. 그러니까 here는 문법선이 뭐야? 가인아?
꺾쇠.
예, 꺽쇠죠. 정말 툭툭 나와야죠. 여기는 1V IV라고 썼는데 여기는 1V 1동이라고 써있네. 예. You may not sit here. May의 세모, 조동 1, 조동, not은 어디 붙이냐? 조동 1 오른쪽에 오는 거예요. Sit 1V 1동. Here는 문법선이 뭐라고?
꺽쇠죠. May I sit here 갑니다. 자, 내가 여기 앉아도 됩니까? 허락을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may에 세모치고 뭐라고 써야 돼? 뭐라고 써야 돼, 경호야? 밑에.
조일.
그렇지. 얘 어디서 온 거야, 경호야?
어, I 뒤에.
I 오른쪽에 있는 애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화살표 치고 또 뭐 해야 돼, 경호야?
물음표에 세모.
물음표 세모, 세모 하나 더 있는데.
그 I요.
I의 세모 치고 밑에 뭐라고 쓰는 거야?
S.
S라고 동그라미 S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어보다 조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왔단 말이에요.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의문문 도치예요. 의문문 도치예요. 물음표가 돼 있고요. 얘는 1V 1동. here는 꺽쇠.
선생님, May랑 I랑.
예? May랑 I랑 연결해야 되죠. 그렇죠. 훌륭하네요. 여기 점하고 좀 좁네요. 아유, 좀 다른 말 좀 쓰지 좀 말지. 내 거에는 막 다른 말 좀 쓰고 좀 좁아가지고 내가 만든 자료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널찍널찍 써놨는데 여기 이런 교재에는 그래서 니네한테 내가 뭐라 그러는 거냐면 글씨를 조그맣게 쓰는 습관을 빨리 들이시라는 거예요. 중학교, 고등학교 교재에는 저렇게 쓸 자리가 더 없어. 글씨가 인쇄되어 있는 것보다 더 크게 쓰는 사람이 어딨니? 너 습관 들인다는 말이 무서운 거다. 나중에 좋은 습관 들여져 있으면은 그거 보고서 따라하려는 애가 너가 지금 겪어야 되는 고통을 한 1년 넘게 걸려야 너 비슷하게 됩니다. 실제로 잘 못 따라옵니다. May I 라고 하는 거 갑시다. 승낙과 거절의 표현돼 있네요. May I borrow your book? Okay 이러네요. 얘가 삿대질하고 있네요. 얘한테. 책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왜 얘한테 삿대질하고 난리야? 얘가 착하네요. 손가락이 왜 이러니? 공통적으로 손톱이 없네요. 내려갑니다. 가분수야? 얼굴이 왜 이렇게 커? 목이 없어, 목이. 얘도 목이 없네. 갑시다. 자, May I borrow your book 이렇게 되는데 요걸 외우라는 거네. May I borrow your book? 내가 네 책 빌려도 되니? 그랬더니만 오케이, 빌려도 돼. 이렇게 되는데 이런 말들이 승낙할 때는 Yes you may 이렇게 돼 있네요. 봐볼까요? May로 물으면 뭐로 대답해야 돼? May로 대답해야 돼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May로 물으면 may로 대답합니다. 근데 may로 물었는데 can으로 대답하기도 하네요. 왜 그럴까요? 이때 may나 can은 둘 다 뜻이 뭐야?
뭐뭐 해도
뭐뭐 해도 된다라는 뜻을 가진 아까 공통적이라 그랬잖아요. 이 may하고 can의 뜻이 공통적으로 뭐뭐 해도 된다 라는 뜻이니까요. Sure, 그럼. Of course, 그럼. Why not? 왜 안 되겠니? 빌려가. 오케이, 알았어. 다 된다는 거네요. 중학교 2학년 시험 문제들입니다. 여기부터 T 해야겠네. 그치? 중학교 2학년 시험 문제입니다.
선생님, 저 T 되어 있잖아요.
예?
May I borrow your book을 book도 쉬운 건가요?
이거 T라고 돼 있잖아.
아,
내가 네 책 빌려도 되니? 쓰는데 여기는 아무 표시 안 할게요. 얘가 중요한 부분이니까. 옆에 갑니다. Why not은 왜 안 되겠니? 이 말이고요. 옆에 갑니다. 거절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No, you may not. 그러니까 may를 물으니까 뭐로 대답해? May로 대답합니다. 연결하세요. May랑. May로 물으면 may로 대답하는구나. 이건 어쩔 수 없이 표시해야죠. Not하고 얘 연결하는 거 어쩔 수 없어요. 하면 안 돼! 그러면은 원래는 can이 먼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그치요? Can이 먼저 나오고 not이 나오면 아까 했던 may하고 can이 같은 거니까 뜻이 이렇게 되는데 must도 가능해요. Must not은 굉장한 금지입니다. 절대 안 돼! 내가 미쳤니? 너 같은 놈에게. I'm afraid. I'm afraid 뜻이 뭐야? 나는 두렵다가 아니야, 이때는. Afraid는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인데 이때 뜻이 뭐야? I'm afraid는 유감이야. 유감이다. Not은 안 돼. 유감이지만 안 되겠는데?
선생님, can이랑 not이랑 다르죠?
아, can이랑 not이랑 그렇죠. 공부 좀 하는 학생이네요. 얼마나 이뻐요. 저렇게 지적질이나 하고 앉아서. <laughs> 지윤아.
<laughs> 아니요.
삐졌어? 잘했다는 거야. 이쁘니까 농담하지. 이쁜 애들한테만 농담해. 열심히 하는 애들이 제일 이뻐요. 넘어가겠습니다. 자.